꽃님아, 밥 먹어. 꽃님이 너 아가들 어디다 감춰놨어? 응? 아가들 저쪽 먼저 있던 데는 없는 것 같은데 저쪽 농막 쪽에 있는 것 같은데 거기다 감추면 큰일인데. 어이. 아이고, 무점이 왔네. 밤토리도 있지? 응, 밤토리 무점이. 농막. 아가들을 어디다 감췄을까? 여기 있습니다. 이거 잡아다가 치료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밤새 여기다 놔뒀네. 확실하게 약을 먹였습니다. 약을 먹이고 눈도 치료를 해주고 여기다 놔뒀던 것 같아요. 꽃님이가. 눈은 아침에 발견했을 때 뜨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약을 확실하게 먹였어요. 꽃님아! 꽃님이 어디냐? 꽃님한테 새끼를 줘야 돼. 꽃님아! 이리 와. 꽃님한테 새끼를 갖다 줘야 됩니다. 자, 이리 와. 아, 꽃님한테 가자. 꽃님아! 야, 이리 와. 꽃님아, 야. 착해. 그래. 아유, 착하다, 우리 꽃님이. 아기 약 먹이고, 안약 넣어주고 했어. 약을 제대로 먹였어, 오늘은. 기침 좀 줄어들라고. 아유, 걱정이다, 야. 이따 저녁 때도 먹일 수 있으면 좋겠다. 꽃님아, 갈게. 그래, 그래, 그래. 갈게.
무점이 많이 먹어라. 갈게. 어디 보자. 많이 먹었나? 거기서 뭐해? 누구 또 있어 거기? 안 보이는데? 아까 무점이 있었지? 응? 그리고 너 아빠 내로도 글로 들어갔어. 내가 다 영상에 내가 못 담았어. 오늘 너 동생 사월이는 내가 약 다 먹이고 확실하게 다 먹이고 눈도 다 안약 다 넣어줬다. 이따 저녁 때 보면 진짜 많이 좋아졌을 거야. 저녁 때만 약 한 번만 더 먹여도 굉장히 좋아질 텐데 걱정이네. 그래, 밤털아, 엄마 대신해서도 동생 잘 보살펴. 꽃님이 많이 먹어라. 저기 누가 있냐? 아유, 저기도 한 놈 있구나. 무점이냐? 무점이가 있는 것 같으네. 무점이가 있습니다. 밥 먹는 동안에 저 뒤에 꽃님이 새끼들이 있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꽃님아, 밥 먹는 사이에 아가 약 먹였다. 이리 와, 꽃님아. 님이가 걱정돼서 왔어요. 지금 저 뭐야 무점이도 오고 그래서 내가 약을 발라서 먹였어요. 아유, 우리 꽃님 많이 먹었어? 아유, 착하다. 눈에 약 넣어줬다. 무점이도 동생 걱정돼서 오고. 오이, 저 녀석 봐. 동생을 탁 치네. 저거 혼내려고 엄마한테. 어? 저 새끼 동생을 때렸어. 무점이 저놈이. 저놈이 나쁜 놈이네. 야, 임마. 새끼야. 씨. 어이, 착해. 동생을 때린다, 야, 저놈이. 동생을 때리냐, 너, 무점이. 응? 동생을 왜 때려, 이놈아. 이 나쁜 놈이네. 응? 이 아픈 애를 때려? 어휴, 착해. 우리 꽃님이, 아유, 착하다. 이리 와, 이리 와. 꽃님이, 아유, 착해. 어이, 착해. 어이, 착해. 어이, 착해. 그랬어? 누구야? 야 옮기는 게. 어? 누구냐? 너야? 아가 돌보고 있어. 약 먹이고, 오늘 아침에 한 번 먹이고, 점심 때 한 번 먹이고. 지금 1시쯤 됐거든? 지금 약, 지금 한 봉지뿐이 안 남았어. 막 한 번에 두 개씩도 먹이고 막 해서. 눈에 안약도 넣어주고. 응. 지금 저녁 7시입니다. 꽃님이가 아기들을 데리고 다시 일로 왔어요. 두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지? 두 마리가 다 있습니다. 이 안에 지금. 안 보이는데 얼마나 빠른지. 그 사월이도 엄청 똘똘해졌어요. 약을 먹어서 그런지. 근데 오늘 안약이라도 한번 더 넣어주려고 그랬더니 안 보이네. 아이 참.
꽃님이가 이리로 싹 데리고 왔는데 여기 다 숨어 있을 거예요, 지금. 내가 오니까 요만큼 요 근처에 있다가 싹 다 따라락 하고 들어갔거든요, 두 마리가 다. 저쪽에 밥 주고 오겠습니다, 동생들. 예, 저 꽃님이 저 사월이 형 누나들 밥 주고 올게요. 근처만 가면 도망가요. 애들이 지금 많이 똘똘해졌어. 저 밑에 숨어 있는데 지금 사진 촬영하려고 그러면 다 도망가네, 두 마리가. 근데 지금도 신기한 게 깜짝이는 어디 숨어 있었는지 전혀 내가 발견을 못했어요. 근데 이제 사월이는 아프니까 나와 있는 건 내가 잡아다가 오늘 두 번 다 약 먹이고 발라주고 그랬거든요. 한번 약만 발라주면 좋을 텐데. 예. 지금 그 가루약이 다 떨어져 갖고 일치일치 더 조제해 달라고 그랬어요. 내일 가서 찾아와서 갖다 틈만 나면 먹여야죠. 지금 허피스가 완전히 난 게 아니고 기침을 하고 그러니까. 다 먹었어요. 매끈매끈해. 이 새끼들도 나와서 먹었어요. 사월이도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쟤는 나와서 먹었어. 여기 아유 젖 먹고 있네, 저 녀석. 저 누구지? 사월인가? 냐옹. <laughs> 꽃님이 젖 먹고 있어요. 두로 누워갖고. 아마 깜짝이는 어디 숨었을 거야. 멋집니다. 꽃님아 수고했다. 저쪽에 밥 차려놨으니까 가서 먹고 배고프면 이따 가서 먹어. 그리고 내일도 저 사월이 약 좀 바르자. 응? 아이 착하다. 갈게. 촬영하기가 너무 엎드려서 바닥에 그냥 큰 대자로 누워서 하려고 그러니까 막 힘듭니다. 여기가 좁은 구석에 있어갖고. 저기 나왔네. 깜짝이. 깜짝입니다. 저놈은 엄청 똘똘해. 아이고 도망가는 거 봐. <laughs> <laughs> 그렇게 하고 있었어? 아유, 코백이. 아이고, 덥지, 코백아. 어휴, 더워. 알았어. 올라가자.
구백이가 사료를 조금 먹다 말고 소심이는 보이지도 않고 구경이는 저기서 밥 먹을 생각이 없나 본데 움직이네 이제. 와서 밥 먹어라 구경아. 어? 아이 착하다. 날이 더우니까 고양이들도 축 늘어져 갖고 그렇습니다. 구경이 뭐해? 얼른 와서 먹어. 얼른 와. 아유. 어서 먹어. 누나는 어디 갔어? 거기 차들 모르는 차들이 많이 들어와서 도망가 있었구나. 누나는 어디 갔니? 방울아? 누나 쳐다봐봐. 누나도 와서 먹으라고 그래. 응, 방울이, 어이 착해. 우리 방울이. 그랬어? 더운데 그런 거 먹고 힘내야 돼. 알았지? 방울아. 누나도 오네. 아이고, 착해. 누나도 차들 많아서 피해 있었어? 어이, 착하다. 우리 방울이, 누나 왕방울. 덥지? 애들이 모르는 차가 많이 들어오니까 놀래서 딴 데가 있었구나. 알았어. 기다리고 있었어? 아유, 착하다. 둘이 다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 맛있는 거 줄게. 조금만 기다려. 알았지?
그래. 덕커미가 먼저 와서 먹네. <laughs> 콩콩이가 맨날 오른쪽으로 주다 왼쪽으로 줄 줄 몰랐지? 응. 어떡하나? 콩콩이 이쪽으로 와서 먹어? 옳지. 같이 놀아서 먹어. 많이 줬으니까. 이야, 닭가슴살을 좋아하네, 덕커미는. 저는 봐. 지가 막 머리 뒤밀고 막 그냥 틈을 안 주네. 응? 많이들 먹어라. 밥은 많이 남겼네, 어제 준 거를. 아, 땀이 가만히 있어도 질질 흐른다. 응. 많이들 먹어라. 갈게. 수염이가 안 보이네. 얘네들이 이틀 동안 안 보이면서 오늘 처음 왕언니를 봤는데 수염이가 안 보이네. 아, 고양이들 보이도 안 보이면 걱정해요. 뭔 일 있나 싶기도 하고. 이 저기 수염이 아빠 꺼멍이는 다리를 하나를 굉장히 심하게 쩔뚝거리던데 수염이도 약간 쩔뚝거리는 것 같았거든요. 아마 어떤 놈들한테 습격을 받았나. 왜 그래? 얘가 안 와. 여기에 다른 강자가 와서 깨물었나? 걱정입니다. 눈 한쪽이 불편한 술볕입니다. 슬며시 나타났다 슬며시 사라져서 슬며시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얘가 이 달님이 밥그릇에 와서 밥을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 섬년에 있는데도 가끔 나타나고 겁이 많아서 항상 도망갑니다. 눈 한쪽을 다치다 보니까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죠. 여기다 밥을 주겠습니다. 여기 공장 사장님이 여기 숲에서 요 뒤에 여기 포도나무 있고 여기서 별님이가 죽어서 쓰러져 있는 걸 며칠 전에 발견해 갖고 묻어줬답니다. 별님이가 고생만 실컷 하다가 죽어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안 보여갖고 걱정했는데 기어코 그냥 죽고 말았군요. 여기 쓰러져서 있는 걸 발견하고 묻어줬대요. 그러니까 구내염이 심하고 어릴 때 또 다른 고양이한테 입을 물렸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죽은 것 같아요. 달님이만 살아있습니다. 밥을 주겠습니다. 아유, 달님아, 너 딸내미 죽어서 어떡하냐. 일하느라고 늦게 왔더니 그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 얌전히. 아유, 착해. 우리 얌전히 이리 와. 아유, 밤 8시가 넘었는데 그때까지 기다렸어, 얌전히? 왜 도망가? 와서 먹어, 알았지?
밤 8시가 넘었는데 그때까지 기다렸네. 빗방울이 떨어질려나? 아, 비 온다니까 걱정이다. 내일 비 엄청 온다는데. 아, 우리 꽃님이 새끼들 걱정이네. 얌전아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갈게나.